자, 신뢰 구간이란 얘기가 나왔네요. 신뢰 구간. 신뢰 구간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뭐죠? 추정이죠. 자, 추정할 때는 어떻게 추정한다 그랬어요? 우리가 정규분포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을 때 표본 물론 뽑겠죠? 이 가운데 있는, 자, 여기서는 평균 가운데 있는 걸 P라고 했으니까 P에서부터 좌우로 어떻게 되도록? 대칭되도록 추정하겠죠. 그때 신뢰 구간을 구해라 얘기는 A에서부터 B까지의 구간을 구해라 돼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P hat이라고, A가 아니라 여기는 뭐가 될까요? P hat이 되겠죠. 표본 비율이니까. 그러면 A랑 B는 당연히 비율이니까 뭐예요? 확률이겠죠. 그래서 여기는 숫자가 뭘로 나올 거야? 다 분수로 나오겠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신뢰 구간의 길이 나왔는데 여기에 보니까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 구십구 퍼센트 신뢰 구간 나왔는데 앞에 있는 내용 어떨까? 당연히 똑같아요. 자, 넘어가시면 문제 보시면 일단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표본의 그 n이 충분히 클 때 뭐가 떠오른다? 정규 분포를 따른다. 그랬더니 표본의 비율에 요게 분산이라고 얘기했었죠. 그럼 표현, 평균은 어디 갔을까요? 평균은, 평균은 뭐가 되니까 앞에 되겠죠. 모비율과 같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시면 일 점 구육, 일 점 구육, 그 다음에 영 점 구오 뭐가 생각나요? 아, 구십오 퍼센트 신뢰도. 다를 거 하나도 없어요. 그림으로 잠깐 나타내면 결국 이 얘기겠죠. 요렇게 P hat이 나오면 요렇게 그려질 거고 가운데는 P겠죠? 아까 말한 것처럼 똑같이 떨어진다 그랬으니까 여기는 플러스 K고 똑같이 떨어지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K겠네. 그럼 여기는 P 플러스 K가 되고 여기는 P 마이너스 K가 되겠네. 근데 K 값은 문제 보니까 어떻게 돼 있나 했더니 요렇게 요렇게 나오는데 보시는 것처럼 아, N, P, Q죠. 피, Q는 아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아, 뭐라 그랬어요? 확률이기 때문에 일보다 작다 그랬죠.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니까 신뢰 구간의 길이가 나오네요. 신뢰 구간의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네. 그러면 P, K에서 빼기 P, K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것도 이 케이가 되겠네. 아, 그게 신뢰 구간의 길이인데 물론 여기 있는 K는 확률로 표시될 겁니다. 됐나요? 자, 그래서 우리는 신뢰 구간의 길이를 나타낼 때 다음처럼 이렇게 식으로 나와 있는데, 자, 이건 어차피 우리가 문제를 어떻게 풀 거예요? 이렇게 외우던지 아니면 어떻게 푼다? 어떻게 푼다? 그려서 풀겠죠. 자, 그래서 모비율의 범위가 원래 있었던 표본 비율의 평균이죠. 여기에다가 요거가 더해지고 요거가 빼지고, 그러니까 같은 값이 더해 빼지고 더해지고 빼지고 더해지는데 중요한 건 여기 있죠. 일 점 구육, 이 점 오팔이네요. 뭐가 떠올라요? 아, 구십오 퍼센트 신뢰도, 이 점 오팔, 구십 퍼센트 신뢰도. 자, 다시 한번 그냥 언급만 할게요. 신뢰도는 뭐다? 신뢰도는 확률이다. 확률은 뭐다? 간단히 얘기합시다. 확률은 뭐예요? 면적이네요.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신뢰 구간을 구하는 거랑 모비율의 신뢰 구하는 거랑 결국 사실 내용적으로 거의 유사한 게 모 평균의 신뢰 구간을 구하는 거랑 똑같아요. 근데 여기는 없지만 여기서 꼭 나와야 될 건 뭐냐면 여기서 다뤄지는 모든 값들은 이항 분포를 따른다는 것만 꼭 기억해 두시면 문제를 푸는데 어렵지 않게 풀 겁니다. 꼭 기억해 두기 바래요.